어? 몇 시에 간다고? 몇 시에 가자고? 어, 내가 갈게. 조금 있다가 내가 가게 할 테니까 기다려, 알았지? 응? 아이씨. 어, 알았어. 조금 기다려. 야, 이 새끼야! 이 도둑놈의 새끼, 씨. 아니야, 니한테 욕한 거 아니고. 어, 저 새끼가 자꾸 시비를 걸어. 아, 담배값 훔치려고 지랄을 하고 있어. 아우, 좀 가만 좀 냅둬. 쌍야. 저 새끼가 가져갔어. 조금 기다려. 끊어. 야, 이 아이고, 씨. 내놔, 이 새끼야.
<laughs> 나 뭐 안 갖고 왔어. 나 뭐 안 갖고 왔어.
돈 내놔.
돈 안 갖고 왔다고.
2만 원 없어졌어, 2만 원.
2만 원?
나는 지갑으로 얼만데?
2만 원.
응.
자, 됐지?
가만있어, 한 번 더 봐야 돼.
2만 원 맞아.
진짜?
어, 2만 원이야.
그런 것 같긴 한데.
2만 원이야. 2만 원이야, 2만 원. 2만 원이야.
아, 이거 맞나?
맞아. 맞아, 빨리 갔다 와, 엄마 약속. 빨리 약속 갔다 와.
아, 씨발, 이거 2만 원 더 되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2만 원 맞아.
아무래도.
엄마 생각나기 2만 원이잖아. 2만 원 맞잖아.
근데 왜 저금통, 이건 왜 빼졌어? 이거 또 가져가서 돈 뺄라 그랬지?
아니야.
아우, 근데 이게 왜 빠졌어, 이 새끼야, 노상.
내가 뺀 거 아니야.
아우, 갔다 올게, 이 새끼야. 아유.
알겠어. <laughs> 엄마 잘 갔다 와.
알았어, 이 새끼야. 아유. 야, 새끼야, 이 새끼야.
뭐야?
너 새끼야.
뭐야? 뭐야?
야, 이 새끼야.
내 거라고. 내 거라고. 내 거라고.
찢어져.
내 거라고. 그러니까.
쩔다.
어, 나 찢어져. 찢어.
나 니가 나 새끼. 니가 나.
가위바위보. 이게 있어. 내가 이겼어.
가위, 이거 가위, 이거 가위잖아, 이거.
내가 이겼어.
내라, 이 새끼야.
아, 아이, 씨.
아유, 씨. 아유, 아유, 씨.
담배값이 없으면 차라리 달라 그래, 이 새끼야.
실패, 실패, 실패.
아유, 아유, 돈 빼락이나 맞아라. 돈 빼락, 돈 빼락. 아유, 갈 거야, 이제.
아쉽구만.
아휴, 야, 담배값이나 해라, 이 새끼야. 불쌍해서 준다. 아유, 씨. 이놈 새끼야. 간다.
가, 엄마.
아유, 참.